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 주식티비입니다. 하태민 종목분석 오늘은 이백팔십이 번째 시간으로요. 좀 진단키트가 핵심입니다. 랩지노믹스 오래간만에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진단키트도 다 주력이 달라요. 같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다 진단키트인 줄 아는데 이 회사는 진단 서비스가 주력이다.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보고요. 두 번째, 불리한 방역체계변화. 이게, 이게 무슨 뜻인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이백 퍼센트 무상증자. 사실 무상증자는 악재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경영진들 요거 한번 살펴드리고요. 그 다음에 진단키트 업체 돈을 많이 벌었는데요. 그 돈으로 뭐 하냐? 회사마다 다른데 이 회사는 신약 개발한다. 뭘 하고 있는지 살펴보고 전략까지 보겠습니다. 우선 이 회사가 진단 서비스가 주력이다 하는 건데, 여러분 네이버 카페 하태민 검색하시면 제 카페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데일리부터 장중속보, 리포트 뭐 전부 다 제가 쓰는 거니까요. 여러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랩지노믹스 네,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제가 공지에 말씀드리면요. 매일 아침 제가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열 시까지 카카오티비와 유튜브를 통해서 스트리밍 개장 방송, 스트리밍 방송하니까 함께 하시면 도움 되실 거고, 바쁘셔서 못 보면 다시 보기 보시면, 다시 보기 보시면 한 다섯 배 많습니다. 왜 다시 보기가 도움되는지 음, 기업 내용 위주라서 그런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랩지노믹스가 진단 서비스가 주력이다. 이게 뭔 말이냐 한다면요. 랩지 진단 키트 회사 전부 진단 키트 팔아서 돈 벌지 않습니까? 근데 이 회사 보면요. 네, 지금 전체적으로 분자 진단 부분이 네, 그 진단 키트가 장 이천이십일 년기 진단키트 매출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생각보다 적네요. 뭘로 본 겁니까? 네, 분자 진단, 네, 일반 진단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여러분들 선별검사소 가면 하지 않습니까? 선별검사소 코에서 검체를 추출해서 피씨알 검사를 해서 양성인지 음성인지 판단해주는 그 부분이 진단 서비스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그래서 진단 서비스 이 용역 매출이 이 회사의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음, 그렇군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 회사의 주력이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네. 그래서 이 부분 보면 지금 분자 진단하는 검사 서비스하는 부분이 매출이 확 늘고 있죠. 왜냐? 우리나라의 진단 확진자 수가 급증하면서 나타난 일입니다. 음, 그래서 이 분기 앞으로도 지금 코로나 확진자 수가 지금 세상에는 뭐 앞으로 지금 칠월인데요. 앞으로 막 이십만, 뭐 심지어는 삼십만, 팔월에 삼십만까지 갈 거다 이런 도 나오는데, 이렇게 하면 검사가 늘어나겠죠. 덕을 좀 많이 본다. 음, 이 회사가 네, 그런 회사군요. 이렇게 여러분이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진단키트 수출은 그냥 고만고만합니다. 그죠? 작년 이천이십일 년 이월부터 이 분기부터는 고만고만하고, 그래서 이 회사는, 아, 근데, 문, 근데 제가 아까 그런 말씀 드렸죠. 처음에 말씀드리기를, 네, 불리한 방역체계 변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너무, 너무 지금 확진자 급증하니까, 오미크론 확진자 급증하니까 올 정부가 삼월부터는 바꿨어요. 삼월 삼일부터는 어떻게 바꿨느냐, 먼저 네, 자가진단 키트나 아니면 동네 병, 동네 의원에 가서 먼저 신속, 신속 항원 검사를 해라. 이게 자가진단 키트도 자가 신속 항원 검사가 신속 항원 검사 여기서 양성이 나오면 그때 이제 피씨알 검사를 한다. 네. 그래서 이게 여기도 양성이 나오면 확진자로 판정을 하는 걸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선별검사소가 한 이백십팔 군데 있던 게 이제 세 군데로 줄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선별검사소가 줄니까 어쨌거나 예전보다는 피씨알을 검사하는 사람이 줄 환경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불리하다 하는 건데, 회사 측에서는 어, 그렇지만 계속 그 피씨알 검사는 지속될 거기 때문에 매출의 지장은 별로 크지 않다. 이게 회사 측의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이런, 이런 변화 때문에 피해보는 게 랩지노믹스하고 씨젠. 그래서 씨젠이나 랩지노믹스는 이런 국내 검사 판정 이 부분이 검사 서비스가 상당히 매출에 큰 차지를 하고 있어서 이쪽이 조금 불리하고, 대신에 자가진단 키트하는 뭐 에스디 바이오센서라든지 휴마시스라든지 아니면 엑세스바이오, 그 다음에 수젠텍 이런 회사들은 오히려 지금 뭐 룰루랄라 일 분기에 떼돈을 벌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방역 체계가 변화하니까 또 이런 변화가 득보는 득실들이 있군요 하는 걸 여러분 이제 아셨죠. 네, 그 다음 무상증자 얘기를 좀 하면요. 이 회사가 작년에 무상 이백 퍼센트를 했는데 계산을 한번 제가 해드릴게요. 자, 무상 이백 퍼센트를 삼월 십오일, 삼월 십육일 날 공시를 했어요. 삼월 십육일 날 무상 이백 퍼센트를 공시했는데, 기본적으로 저는 이게 사기라 봅니다. 사기. 무상이란 단어. 무상이란 공짜 아닙니까? 공짜입니까, 여러분? 권리락 하잖아요. 권리락을 주식 주기 전에 미리 권리를 주는 만큼 미리 까버리잖아요. 이게 무슨 공짜입니까? 이거는 무상이란 말 여러분 속으시면 안 됩니다. 무상은 공짜인데 공짜 아니면서 공짜라고 얘기하면 사기죠.
자, 그래서 저는 미청약 증자다 이렇게 저는 부르는데요. 이백 퍼센트나 무상증자를 해보니까 자본금이요 백칠십억이 돼버렸어요. 다 참 여기 자본금이 너무 커졌죠. 그래서 계산하면 삼월 그 무상증자 공시하기 전날 삼월 십오일 종가로 시총이 약 이천팔백억 됐는데요. 그때 무상증자 이백 퍼센트 발표를 하고 나서 삼월 권리락 전날 삼천팔백억, 그러니까 좀 올랐죠. 시가총액이 한 천억 정도 증가했네요. 크게 오르지는 않았죠. 그 다음에 이제 삼, 이 다음날 삼월 삼십일일 날 이제 권리락을 했지 않습니까? 유월 이십일일에는요, 시가총액 천팔백억까지 줄어들었네요. 이게 웬일입니까? 주식수는 지금 이백 퍼센트나 더 증가했는데 시가총액이 이렇게 쪼그라들어 버렸네요. 그래서 칠월 십오일 종가 기준으로 하면 지금 한 삼천백억 정도 됩니다. 겨우 지금, 지금쯤 한 십 퍼센트 늘었네요. 결국 이 무상증자라면요, 자본금이 백칠십 됐다 그랬는데 어떻게 어떤 변화가 되냐면 이제 반기 재무제표는 상당히 나빠지겠죠. 우선 자본금이 백칠십억이 돼버렸죠. 지난 오십칠억이었죠. 엉덩이가 너무 무거워져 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무상증자의 자본 유보율도 천 퍼센트로 떨어져 버리겠죠. 주당 순익도 예를 들면 이제는 무상증자를 계산하면 한 사천원으로 떨어져 버리겠죠. 자, 그게 제일 큰 문제가 이겁니다. 지금 이날이 거래량이요 삼천백만 주입니다. 와, 이날 주가 한번 한 십오 퍼센트 올랐는데요. 십오 퍼센트 오르는데 거래량이 삼천백만 주입니다. 엉덩이가 너무 무거워, 너무 무거워져 가지고 예전에는 거래가 많지 이제 삼천백만 주씩 거래량이 너무, 지금 하루에 칠월 십오일에도 그 겨우 사십 원 올랐는데 거래량이 팔백사십오만 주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무상증자 이백 퍼센트는 정말 하지 말아야 할 짓을 해가지고요, 보석 같은 주식을요 그냥 돌로 만들어버린, 그래서 무상증자는 악재다. 참 요거는 아쉬운 부분인데 그냥 안 했으면 참 좋았을 거야. 자, 신약 개발한다. 이게 뭔 말이냐면요, 이 회사가 이제 에스디 바이오센서 같은 거는 엠앤에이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 이 회사는 번돈으로 신약사업본부를 만들었어요. 신약사업본부를 만들어서 의욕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태억 부사장을 영입을 해가지고 페리틴이라는 요걸 가지고 플랫폼으로 지금 한다 하는 겁니다. 아직 초기 단계입니다. 그래 그걸 통해서 코로나 다가 백신도 해보고 뭐 네, 이 몇 가지를 지금 하고 아직 초기 단계니까요. 어쨌거나 이 회사는 신약 개발 쪽으로 한번 해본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매매 전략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데요. 일 분기 실적은 괜찮았죠. 일 분기 실적도 여전히 일 분기까지는 검사 서비스가 이제 사, 아까 삼월 삼일부터 바뀌었다 그랬잖아요. 그렇다고 보면 갑자기 극과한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이 분기는 좀 주춤하겠지만 일 분기는 여전히 네, 매력적인 실적이 나오고 있다 하는 건데요. 이제 그 사이에 무상 이백 퍼센트도 있었고 방역 체계도 변화했기 때문에 전략을 좀 달려요. 그래서 제 전략은요. 자, 그래서 엉덩이가 너무 무거워져서 투자 매력도는 이제 중간으로 안 했으면 사, 상급인데 이제 중간으로 떨어져서 제가 볼 때는 한 만 원에서 만 이천 원 정도 단타 대응이 적절하지 않겠느냐. 요즘 구천이백 원인데 만약에 진단키트 바람이 계속 불면, 지금 바람이 계속 불 상황이죠. 왜냐한다면 뭐 보시겠지만 지금 뭐 확진자가 이렇게 앞으로 계속 급증할 상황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음 그래서 바람이 계속 분다면 제가 볼 때 한 만 원에서 만 이천 원 정도 좀 보고 단타 위주로 대응하시는, 그래서 엉덩이가 무겁다는 걸 아시, 아셔야 돼서 하루 좀 많이 오르면요, 엉덩이가 무거운 조심 하루에 세게 오르면 십 퍼센트 이상 오르면 일단 파셔야 됩니다. 팔고 다시 봐도 얼마든지 기회 준다. 점. 그래서 좀 발빠른 대응이 적절하지 않겠느냐 생각입니다. 자, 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